자, 초승 첫 번째 갑니다. 뭐 장 가는 것까지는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. 이제는 초승 강화도 많이 해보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게 되더라고요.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. 좀 익숙해요, 그냥 강화가. 몇 승이 날라나 장을. 나이스. 2연승 좋고요. 세 번째 갑니다. 많이 쫄리진 않으니까. 한 5개 정도만 만들면 되겠죠? 5개 정도만 만들면 충분하지 않을까요? 이번째, 네 번째가, 이 네 번째 장은 조금 흔들릴 수도 있는데, 뭐 3개 띄워놨으니까, 그죠? 하나 정도는 뭐. 하나 정도는 뭐. 근데 2개 정도가 되면 안 돼요. 2개 정도가 되면 안 되거든요, 이거는. 예. 직돌 갑니다. 이건 안 돼요. 이건 내 계획이랑 좀 달라요. 3트는 붙겠죠. 아, 근데 조금 아쉽네요. 4개를 광광광광. 나야 저쪽에서 어우 진짜 얼굴 족같이 빻네 병신 새끼야 이러면 네 얼굴도 존나 빻았어 이 개새끼야 이러면 되는데 여자가 이럴 수는 없잖아요. 그죠? 여자 입장에서도 많이 힘들 거야, 그런 관종들 대처하기가. 떠야 된다. 그렇지. 이거 좋았어. 5개 띄웠고 이러면은 조금 이제 그림이 괜찮아요. 첫 번째 초승달 광트 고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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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렸어요. 이건 뭐 실패해도 관가니까 나쁘지 않습니다. 과연 운명은? 네, 실패했고요. 42stack 다시 왔습니다. 42stack에 초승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아, 두 번째죠? 1승 중이고요. 두 번째 광, 초승 갑니다. 으아! 실패했고요. 세 번째 갑니다.
Go. Oh my God. 직돌 갑니다. 어야, 부금 이거 부금 불안하다. 네 번째죠? 네 번째. 네 번째에 44stack. 느낌 있다. 느낌 있다. 갑니다. 우와! 나이스. 네 번째 붙였어요. 이러면 고트 할 수 있죠? 텀이 있어요. <clears throat> 악세는 진지하게 생각해주고 해야 됩니다. 텀이 있어요. 그 텀 느낍니다. 고초승이여, 영롱하게 빛나다오. 가겠습니다. 하, 슈발. 나! 영롱하게 빛나다오! 가자! 아! 갔다! 아! 역시! 역시! 아, 수에바. 이거 말고는 아직 예약된 건 없습니다. 타이밍 기다리세요. 강화는 성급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. 한순간 잘못 누르면 4억 날아가는 겁니다. 여러분들 황금손 먹었습니다. 가겠습니다. 기적이요! 가 슈발.
식도를 하자. 씨, 보면 뭐하냐. 어휴! 바로 갈까요? 바로 갈까요? 바로 가줘야지, 여러분. 숨어서 해야지. 밤에는 은둔, 유실수 안에서. 유실수 안에서 유를 띄우는 거지. 괜히 유실수가 있는 게 아니네. 근데 솔직히 스탯이 너무 낮아. 하지만 뽀로꾸는 있으니까요. 그렇지 않습니까? 꼭 불가능하다는 건 아니잖아. 뽀로기가 있지. 유실수에서 유를 실수하는 건가? 유를 실수한다 해서 유실수인가? 안되겠다. 슈발 벗어나자. 좆될 뻔했네. 저 유실수가 그거구나. 그러네. 안되겠다. 유실수를 좀 멀리 둬야 되겠네. 좆될 뻔했네요. 그렇겠지. 아, 씨발, 아무것도 안 터지는데 내 거 터지겠지 이제. 아, 이거 약간 좀 어쩔 수 없는 프로그램이었어 이거. 아, 42stack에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. 제발 부탁한다. 아, 제발 하나만 더 있어도, 하나만. 아, 씨. 대일이 형 진짜. 아, 한 번만요 형님. 아, 대일이 형님, 제가 이분이 혹시라도 대일이 형의 조금의 뭐란 야 심기를 건드리는 그런 행동을 했다면, 아, 제가 대신 사죄드리고 다시는 부모님 안부 못 물어보게끔 제가 꼭 할게요. 펄도 많이 쓰시는 분 같은데 한 번만 좀 기적의 마지막 한 발을 좀 선사해 주셨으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. 형님 부탁드립니다. 대일이 형 사랑합니다. 부탁드립니다 형님. 제발요. 부탁드립니다. 대일이 형! 개새끼야! 아!
아, 많이 들어갔네요, 돈. 가늠이 안 되는데 한 30억? 30억 정도를 쓴 것 같아요, 체감은. 그래서 유자카 띄우고 유누베 띄우고 고초승까지 이렇게 3개만 성공적인 거고, 하나는 더 시도해봤지만 안타깝게도 실패를 했고, 단델은 재료 부족으로 인하여 스탑을 한 상태고, 뭐 여기까지. 네, 그래도 최선을 다했습니다. 그래도 최선을 다했습니다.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